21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볼게요. Companies should. 자, 회사들은요, should 해야 된대. 해야 하는데, aim to가 뭐야? 추구하다, 추구하다. 목표로 하다 이런 뜻이니까. 자, 추구해야 된대요. 뭐를 추구해야 되는데, enhance. Enhance가 뭔가를 이렇게 성장시키는 거거든. 향상시키다지, 향상시키다. 그래서 향상시키다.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을 향상시켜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While 뭐뭐 하면서란 뜻이죠. Sustaining은 유지하는 거야, 유지하는 거. 유지하는 거. 무엇을요? Profits. 이익이죠. 이익. 이익을 유지하면서 고객의 만족도를 향상시켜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본문 들어가 보자. For companies. 자, 회사들에게 이런 뜻인데 어떤 회사냐면 interested부터 customers까지 가로쳐서 companies를 이렇게 꾸밉니다. Interested는 동사가 아니라 pp예요, pp. 분사라는 거지. 그 다음에 delighting 하면은 기쁘게 하는 것 이런 뜻인데 in이 지금 전치사잖아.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 ing 온 거야. 그 다음에 delighting이 뭐라고? 즐겁게 하는 것 이런 뜻이죠. 누구를요? Customer, 고객들을요. 고객들을 즐겁게 하는데 PP, 관심이 있는 interested, 관심이 있는 이 고객 회사들에게 해서 이렇게 끊고 exceptional, 그 뛰어난 value, 가치, 그 다음에 서비스는 became, 되었다, part of, 일부가 되었다. 뭐에? Overall, 전체 company culture, 기업 문화. 그래서 company culture가 기업 문화. 자, 기업 문화, 전체 기업 문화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다시요. 고객을 기쁘게 하는데 interested, 관심이 있는 이 회사들에게 exceptional, 뛰어난 가치와 서비스는 overall, 전체 company culture, 기업 문화의 일부가 되었다. 되고 있습니다. 기업 문화의 일부가 되고 있죠. 기쁘게 해줘야죠. 그래야지 기업이 잘 되겠죠. 서비스가 좋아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Year after year. 자, 이렇게 해마다. 아, 파사노 라는 회사인가 봐요. 여기 대문자인 거 보니까. 자, 이 회사는요. Rank. 이 rank는 순위를 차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Rank가. 순위를 차지하다.
자, 여기 보니까 하나는 at이고요. or near예요. 그 다음에 뒤에 the top이거든. 그러면 at the top 하면 뭐겠어? 최상위권이지. 그 다음에 near the top 하면 뭐겠어? 이렇게 near는 그 근처니까 상위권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at the top 그리고 near the top을 합친 거야. 그래서 뜻이 최상위 또는 상위권을 rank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 파자노라는 회사가요. 뭐에 대해서? Hospitality industry. 자, hospitality는 호의예요. 호의. 그 다음에 industry가 산업. 그래서 이 호의 산업이라는 게 뭐다? 바로 호의를 베푸는 서비스 산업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서비스 산업에서 최상위권 또는 상위권의 순위를 차지하고 있대요. 파자노라는 회사가. 뭐라는 점에서? 자, 여기 지금 in terms of 하면은 뭐뭐라는 점에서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도죠, 이게. satisfaction이 만족이니까. 왜 우리나라에서도 고객 만족도 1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고객 만족의 서비스 산업에서 고객 만족 서비스 산업의 최상위권 또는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파자노라는 회사가. The company, the라고 했으니까 어디 회사야? 바로 파자노라는 회사죠. 이 회사의 이 company의 passion, 열정이죠. 뭐에 대한? For satisfying, 만족시키겠다는 customer. 그러니까 고객을 만족시키겠다는 어떤 이 회사의 열정은 해서 이 열정이 주어죠. Satisfying 만족시키는 거. 그러면 이제 열정은 단수잖아요. 그래서 is라는 동사가 온 거지. 이 고객을 만족시키겠다는 그 이 회사의 열정은요. Is summed up. 자, 여기 지금 is summed up을 이렇게 하나로 했어요. 된 거 보이시죠? 수동태로. 그래서 이게 is summed up 하면 요약된다. 요약된다. 여기서 its는 회사예요. 어떤 회사? 이 위에서 얘기했던 파자노라는 회사. 그래서 이거는 이 파자노의 이 말이죠. 이 회사의 그 다음에 credo. 이거 credo 신조예요, 신조. 자, 그러면 신조로 요약이 된다라고 했어. 다시요. 이 회사의 열정은요. 뭐에 대한? 고객을 만족시키겠다는 이 회사의 열정은 이 회사의 신조에 요약이 되어 있다. 자, 쉼표 찍고 which 나왔으니까 자, 어떤 식으로요? Promises. 그러면 이제 약속한다 이렇게 해서 동사예요, 이게. 지금 which가 관계대명사니까 약속한다. That 뭐를 약속한다? That its luxury hotel, 이 회사의 이 럭셔리한 아주 고급 호텔들이, 고급 호텔 이 호텔들이요. deliver 전달할 것을, 전달하다지. truly 진정한, 진정, memorable 기억에 남는, 이게 memorable이 기억에 남는, 그 다음에 experience 경험을 제공할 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경험을 전달할 것을 전달하겠다는. 그러니까 지금 쉼표 찍고 which가 나왔는데 이게 뭐야? 이게 바로 그 신조예요. 그러니까 그 뭐 어떤 신조? 이 which가 바로 신조죠. 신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해봐. 회사에 고객을 만족시키겠다는 열정은 이 회사의 신조에 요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신조는 약속하는 것이다. 이 회사의 고급 호텔들이 기억에 남는 경험을, 진정 기억에 남는 경험을 전달할 것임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although 했어요. 비록 customer centered firm. 여기 지금 customer가 센터가 됐다라고 했으니까 뭐겠어? 고객 중심이 되는 거지. 고객 중심 기업. 자, 고객 중심 기업. 그러니까 centered 해놓고 firm이 firm까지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합쳐가지고 고객 중심 기업. 비록 고객 중심 기업이 seek to. 자, seek to는요, 뭐뭐를 찾다 이런 뜻인데 여기 seek to deliver까지 이렇게 하나로 생각을 해주는 거야. deliver가 뭐야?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전달한다는 건 뭐겠어? 제공하려고 한다는 거겠지? 그래가지고 seek to deliver를요, 제공하려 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자, 무엇을 제공하려고 했어? High customer satisfaction. 높은 고객 만족도예요. 그래서 높은 고객 만족도를 제공하려고는 하지만, 자, 어떤 만족도? Relative to competitor. 비교해서, relative to, 비교하여. 어디랑? Competitor, 경쟁사랑. 그러니까 경쟁사와 비교하여 높은 고객 만족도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으나 it does not attempt, 그것이 뭐 앞에서 말한 거죠. 이 그것은 attempt, attempt가 이렇게 시도하다 이런 뜻이죠. 이게 시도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maximize, 최대화시키는 것을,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도를. 그러면 고객 만족도를 최대화시키려고 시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요. 비록 고객 중심 회사들이 높은 고객 만족도를 다른 그 경쟁사와 비교해서 높은 고객 만족도를 제공하려고는 하고 있으나 그것이 고객 만족도를 최대화 하려는 시도는 아니다. 이런 뜻이죠. 최대화시키려고 시도하는 것은 아니다. A company, 한 회사는요. can always, 언제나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어요. 증가시키다. 고객의 만족을요. by ing, 낮춰서. 그죠? Its price, 가격과 가격을 낮추고요. By, 그러면 여기 지금 가격 낮췄어. Ing, by ing, or 그다음에 increasing, 증가시켜서 its service, 이것의 그 회사의 서비스를 증가시켜서 고객 만족도를 증가시키려고 할 수 있대요. 그렇잖아. 고객 만족도가 높아가겠지. 가격이 내려가거나 만족 그 서비스가 높아지면. 하지만 반전. This, 이것은 may result, 결과를 낳게 될 것이다. Lower profit, 더 낮은 이윤을. 이게 서비스를 높이면 돈이 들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어때요? 가격을 낮춰도 돈이 드는 거지. 한마디로 내 그 가격이 낮아지는 거니까, 이윤이 낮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은요, 결국에는 어떤 결과를 이끈다? 낮은 어떤 이윤을 창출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결과를 잇게 된대요. Thus, 그러므로, 자, 이거는 본문이에요. Purpose, 목적이죠, 목적. Of making, marketing. 자, 마케팅의 목적은요, is to generate, 자, to generate, 생성하는 것이다, 만드는 것이다, 이랬어요. Customer value, 가국의, 고객의 value, 가치를, 어? 가치를 내는 거예요. 가치를 만드는 거예요. Generate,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만드는 것이다. 고객 가치를. 자, 어떻게 만드는 건데? Profitably, 중요하죠. 수익을 내면서. 그러니까 수익을 내면서 고객 가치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마케팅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퍼다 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paraphrasing을 해보니까 자, 마케팅은요. 마케팅은 aim to, 추구하다라는 뜻이지. Create, 뭐 하려고 추구해야 돼? 자, 만들려고, 만드는 것을 추구해야 된다. Customer value, 고객 만족을요. 고객 value, 고객의 가치를요. While generating profit, 뭐 하면서? 수익을 내면서. 요게 중요한 거지, 요게. Generating이 만드는 거잖아. Profit이 수익이고. 그러니까 수익을 내면서 이제 고객 가치를 만드는 걸 목적으로 해야 된다 이 뜻이에요. 두 번째, goal of marketing. 마케팅의 목적은 is to generate, 만드는 거다. Customer value, 고객 가치를 만드는 거다. In a profitable manner. 이게 중요한 거죠. 수익적 매너. 이게 뭐야? 매너가 방식이에요. 방식. 그래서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하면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자, 세 번째, 마케팅의 objective, 이 objective가 목적이에요. 목적은 is to profitably, 이건 이제 수익을 내면서 이런 뜻이라고 했지? To deliver 이렇게 연결시켜. 자, 전달하는 거다. 한마디로 수익을 내는 거다. Value 수익을 내면서 deliver 만드는 것이다. 여기서는 만드는 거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Value 가치를 deliver 전달하는 거다. 한마디로 가치를 만드는 거다. To customer 고객들에게. 자, 이렇게 세 가지 paraphrasing 정리하시고 모르는 단어도 정리하시고 여기 이거 paraphrasing 보면 aim to랑 아니 저기 이 goal이랑 objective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동의어까지 정리가 된단 말이지. 이런 것까지 싹 다 정리를 해주자. 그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네. 자, 마지막 줄. This, 이것은 require, 요구한다. 그러니까 위에 거 하려면은 요구해야 돼. 뭐를? A very delicate balance. 여기서 delicate이라고 하는 것은 미묘한, balance는 균형이죠. 균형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수익을 내면서 고객 만족을 성취한다는 거. 이것은요, 매우 미묘한 밸런스, 균형이 필요하대요. 자, 똥똥 나왔죠. 어떤 균형? The market, marketer, marketer. 이 마케터는요, 그러니까 마케팅 담당자들은요, must continue 계속해서 generate 만들어야 돼요. More 더 많은 customer value 고객 가치를요. 그리고 satisfaction 만족을요. 그러니까 더 많은 고객 가치와 만족을 만들어야 돼요. 계속해서. 하지만 not give away. 자, 여기서 give away가 거저 주다 이런 뜻이에요. 거저 주다. 그냥 막 공짜로 주는 거. 거저 주다. The house. 자, 집이죠, 집. 집을 거저 주는 거면 안 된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집을 거저 주는 거라는 건 뭐야? 그냥 집도 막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집을 거저 주는 것처럼 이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not이에요. 이래서는 안 된다. 한마디로 무슨 말이다? 수익 없이 이거 이 부분이 뭐였어? 수익 없이 고객 만족도를 위해서 막 이렇게 퍼다부으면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